셀트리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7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일단은 자사주 먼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자사주를 계산을 해보니까 14만 9천 주를 샀어요. 우리 자사주 40만 주 정도 해야 되잖아요. 그쵸? 14만 주면은 아직 25만 주나 더 사야 돼요. 아, 근데 2만 주 산다 해놓고 1400주 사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양심적으로. 그쵸? 요즘 너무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사주 하면은 오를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자사주 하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걸 보면서 공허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요즘 너무 힘든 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셀트리온을 팔아서 뭘 사겠습니까? 지금 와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주가가 빠질 때 이번 횡보 라인을 아예 이탈을 한번 시키면서 눌림목을 주려고 하는 건가? 여기를 이탈시키면은 자, 이평선 밀집되어 있죠. 잠깐 데드크로스가 등장하면서 지금까지 오랫동안 가지고 있다가 지친 사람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이 와, 진짜 거지 같은 종목 하면서 매도를 시작할 텐데 아래 토가로 던지는 시장가 매도를 우리는 전문용어로 투매라고 합니다. 그런 상황이 오면은 마이너스 5% 그냥 빠지거든요. 시가총액이 크다고 덜 빠지는 거 없어요. 투매 나오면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빠지는 순간을 마지막이라고 봅니다. 그 상태로부터 저는 셀트리온이 우리가 기대했던 상승을 보여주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셀트리온을 7월 1일 날 부근에 꼭 추매를 하려고 지금 다른 종목을 좀 팔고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수익 중인 종목 중에 아 이제 목표가인가 싶은 애들 조금씩 팔 거라면, 아니면 손실 중인 종목 중에 셀트리온처럼 올라갈 가치가 있지 않고 그냥 잡주면은 좀 팔아가지고 현금을 좀 만들어 놨다가 저랑 같이 7월 1일부터 그 주 있죠. 초반에 제가 매수 타점을 공개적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 드리는 스타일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셀트리온을 어디서 드렸죠? 여기서 드렸죠. 제가 작년 10월 달에 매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보내드렸잖아요. 그쵸? 그랬던 것처럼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탈하고 다이아몬드가 뜨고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탈을 전조현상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눌러주면은 거기서부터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V자 반등을 기대 한번 해볼 거예요. 마침 이때도 무슨 이슈냐면 합병 이슈였어요. 7월 달에 이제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 관련된 이슈 나올 거라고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 물론 반대하시는 분들 많지만 막상 합병한다 그러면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있어요. 내용만 놓고 보면은 셀트리온한테는 악재인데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이 합병을 해야만 해요. 왜냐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 IR을 8월 달에 진행하면서 우리가 매집을 10월부터 했죠. 이 내용에 따르면은 셀트리온 제약까지 합병을 해야지 이런 내용을 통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며 셀트리온 제약의 케미컬 의약품 개발과 생산 사업부를 합병을 해야 글로벌 종합생명 공학 기업으로 도약이 가능해지며 그걸 통해 가지고 앞으로 기대되는 효과들이 수익성 증대로 따라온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매출액이 2조짜리 기업이 12조가 될 수 있는 키워드가 되며 앞으로 파이프라인을 22가지로 늘리면서 호재가 다단다단다단다단 하고 연속해서 나올 거라 하죠. 25년도까지 주가가 무조건 올라갈 것을 전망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심지어 이제 합병 기업으로서 자금력을 바탕으로 ADC 이중항체 접합체를 개발하고, 그렇죠. mRNA 신규 modality를 발굴하면서 신약 개발사로서도 도약을 하겠다 약속을 했죠. 그래가지고 우리는 짐펜트라나 이런 그 외에 블록버스터 신약들을 기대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SC 제형 변경 기술 연구하는 것도 기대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앞으로 그룹사가 성장하면 합병법인으로서 주주들에게 환원하겠다 그러면서 뭘 해준다 그래요? 현금 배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25페이지에 달하는 IR 내용을 한순간에 싹 정리해봤는데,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나갑니다. 회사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은 3분기부터 전년 동기 대비 성장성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8, 90% 나오던 시기를 끝내고 여기서부터 turnaround 되며 실적이 정상화가 되고 매출이 잘 나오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서 자, 4분기 때는 1700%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순간을 위해서 주가가 3분기 어느 순간부터 주가가 4분기 또는 내년, 내후년, 내후후년까지 주가가 올라갈 거라면 심지어 27년 또는 2030년까지 앞으로 남아있는 6년, 7년 동안 주가가 우상향을 할 거라면 지금 한번 주가 떨어지는 거 봐줄 수 있죠. 마이너스 5% 빠진다고 여러분들 큰일 생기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주가가 만약에 조정해주면 저랑 한 번만 더 삽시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에 셀트리온 추매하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좀 빠르게 올랐으면 좋겠는데 진짜 이렇게 올라갈지는 과거에도 맞췄으니까 이번에도 맞췄으면 좋겠네요. 제가 근데 구독자분들한테 추매 자리나 올라왔을 때 고점 신호가 발생했을 때는 매매에 대한 거를 이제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요.
영상 촬영했을 때 주가가 바닥일 때 심지어 차트를 이탈했어. 누가 영상 보고 싶어 하겠어요. 그럴 때 꼭 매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사자고 영상 찍으면 조회수가 갑자기 평소에 2000 나오다가 사야 될 때 조회수가 200, 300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무도 안 봐. 주가 떨어졌는데 공부하고 싶겠어요. 그래가지고 꼭 사야 되면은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구독자분들 셀트리온 지금 안 사면 후회합니다. 제가 올라간다고 방송 촬영할 거야 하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날은 영상 보러 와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뇌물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대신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먼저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려니까 여러분들 번호가 없어요. 제 번호는 010-9676-5479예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번호 제 문자 메시지함에 이렇게 와 있어요. 그러면 구독자라고 저장해서 단체 문자 보낼 때 활용할 텐데 추매 타점 한번 드려서 저도 이번에 평균 단가 좀 올라가겠지만 좀 더 살 겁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추매하실 거면은 저랑 같이 추매하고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재밌는 얘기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알테오젠을 이 차트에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사고 싶을 때가 언제예요? 여기 아니에요. 8월 달에 4만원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타임머신을 타서라도 우리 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심지어 최고점은 언제요? 3월 18일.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IR 자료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단가가 45,000원이죠.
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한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9676-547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한번 목소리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내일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공모가 13,000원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두세요. 수평선을 하나 그어놓고 상장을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은 매수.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13,000원 이하에서 매수해가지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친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수익을 여기서 챙겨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 합병 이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꽤나 중요한 내용이었죠. 그죠? 이번에 주가가 좀 빠질 수 있다. 안 빠져도 되는데 7월 중순 이내에 한번 매수할 거라는 관점, 7월 초에 매수할 거라는 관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매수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매수할 거라면 제가 타점 한번 짚어드릴게요. 17만원 이하에서 한번 매수를 목표로 한번 해볼 거고요. 매집하게 되면은 평균 단가 좀 높아지겠지만 수익은 확실히 난다는 거 한번 기대를 해볼 거고, 최소한 22만 9천원, 많이 올라가면 65만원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저점이 될 수 있고 우상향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될지는 시간 지나면 결국에 증명이 될 텐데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칠게요. 그리고 7월 달에는 매수 타점을 찾는 방송이 될 거예요. 그 과정을 촬영을 할 거고요. 영상 보러 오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요. 매수할 때 문자 보내줬으면 좋겠어. 맨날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